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오늘, 어, 날씨는 좀 굉장히 굳어서, 어, 외출들을 안 하시고, 어, 다들 아마 집에서 계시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는 방송은, 어, 이제 그 크루즈를 다 이제 지역을 돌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는 추천 시리즈로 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아시아 추천 시리즈 넘버 쓰리 백만 원대에 갈 수 있는 크루즈, 어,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백만 원에 갈 수 있을까요? 에, 오늘 소개할 코스는 그 상하이에서 출발하는 거고요. 상하이에서 출발하고, 어, 일본의 규슈 남단인 요 지역을 보시면 여기가 지금 상해잖아요. 상하이, 상하이. 에, 그 다음에 여기가 사세보, 여기가 구마모토입니다. 여러분들 보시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어, 사세보, 여기가 구마모토입니다. 사세보와 구마모토, 상하이. 아, 이렇게 이제, 에, 구마모토와 사세보인데 굳이 왜, 에, 상하이까지 가야 되는지, 에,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어, 일본의 그 구마모토라든가 사세보를 간다면 일단 후쿠오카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셔야 되는데, 어, 그러면 후쿠오카 가서 사세보 이렇게 가는 것보다 상하이를 한번 들려서 그 다음에 사세보와 구마모토와 사세보를 가시면 양쪽 나라를 여행하시게 되는 거니까 좀 더, 어, 가성비가 있지 않겠어요? 어, 상해도 갔다가, 어, 그 다음에 일본의 그 구마모토와 사세보를 같이 다니신다 그러면 아마 좀 가성비가 있어서, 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그 다음에 가격대도 한 백만 원 정도에 가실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여러분들 뭐 해외여행 가신다 그러면, 어, 최소한도, 어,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정도 돈 백만 원 가지셔야 되잖아요.
오박 육 일 동안 한번 이걸 생각해 보세요. 오박 육 일 동안 오 성급 최고의 호텔에서, 최고의 호텔에서 식사와 저녁 파티와 이거를 <laughs> 전부 다, 어, 즐기시면서 백만 원에, 그것도 상하이와 일본의 사세보와 구마모토라고 하는 두 개의 나라를 여행할 수 있다 그러면 이거야말로 가성비 최고죠. 지-, 지금까지는, 어, 막, 어, 여러 군데 돌아다니는 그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하고 그 둘러봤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 가성비 좋은, 가성비 좋게, 에, 여러분들에게, 에, 실속 있는, 어, 그런 여행을 좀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백만 원의 크루즈를 탄다. 백만 원의 크루즈를, 크루즈 타기, 에, 요거를 한번 좀, 어, 여러분들에게 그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그 화면이 이 그 컴퓨터 화면을 이렇게 바꿔놨더니 약간 좌우가 좀 헷갈려 가지고, 어, 조금 좀 그런 면이 있네요. 예, 죄송합니다. 이 <laughs> 화면을 다시 바꿔놓고, 어, 나중에 이제 좀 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인크루즈 라이프스타일 백 배 즐기기로 들어와서, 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분위기를 좀 잡으면서, 그죠? 그 분위기를 잡으면서 좀 여행하는 기분으로, 네, 좀 보십시오. 좀 보면서 아시아 추천 시리즈 쓰리 백만 원대에 가는 크루즈 여행, 에, 여러분들과 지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고급 호텔에 숙박하는 것만 해도, 어, 저녁 식사까지 하고 아침도 먹고 다 그러면 일 박당 최소한도 이십만 원입니다. 근데 그런 호텔에서 오박 육 일 동안 즐기고 쇼도 보고 놀고, 어, 그 다음에 상하이와 사세보 구마모토를 다 여행하면서 백만 원이라 그러면 이거는 정말, 어, 누구든지 가족 동반으로라도, 어, 백 번 갈 수 있는, 어, 그런 여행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적극 추천하는, 어, 여행. 어, 그리고 배도, 어, 엄청나게 큰 비행기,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정도의 배를, 어, 타시고, 이 정도의 배입니다. 이 정도의 크루즈입니다. 아, 그런 크루즈를 타시고, 어, 여러분들이 크루즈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 코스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 코스가 바로 이제 사세보 구마모토 코스입니다. 자, 사세보 구마모토 코스 좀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시면 어, 배는 역시 Spectrum of the Sea라고 하는 초대형 여객선입니다. 어, 지금 건조된 지도 얼마 안 되고요. 그 수상 경력에 빛나는 수상 경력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 팬텀 퀀텀 클래스의 어, 라인업 Spectrum of the Sea. 에, 이게 이제 상하이에서 출발을 하니까 어, 중국 고객을, 중국 고객, 아주 숫자가 많은 사람들, 고객을 염두에 두고 디자인된 에, 첫 번째 업적과 첫 번째 요소로 가득한 극동 지역을 다니는 어, 그런 크루즈가 되겠습니다. 가상현실을 믹스에 추가하는 번지, 번지 트램플린 경험. 그러니까 이게 쓰리디, 쓰리디로 해가지고 이제 가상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드레날린 수준이 상승하는 것을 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 Bionic Bar에서 로봇이 맞춤형 주스를 만드는 모습. 그러니까 바이오 바에서 이제 로봇가 이제 주스를 만들어 드리는 거죠. 다양한 고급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바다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숙박시설인 스위트 클럽 스위트 룸에서 숙박을 한 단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또는 노래방 무대 역할도 겸하는 자체 실내 슬라이더와 영화관을 갖춘 광대한 멀티룸 휴관인 Ultimate Family Suite에서 가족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상하이에서 출발하는 초호화 Spectrum of the Sea라는 크루즈에서 오 박 동안 그냥 즐긴다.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그 코로나기 때문에 어, 호텔에 가서 그냥 일 박 이 일 쉬겠다, 맛있는 거 먹고 쉬겠다는 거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예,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Spectrum of the Sea를 타고 그 샹하이의 바오시안 크루즈 터미널에서 출발해 가지고 하루 동안 바다를 cruising하면서 배에서 즐기는 거죠. 나이트를 즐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세보 항에 도착돼서 어, 아침에 이제 하선을 해가지고 어, 아침 일곱 시에 내려 도착을 해서 아침밥을 먹고 내려서 이제 투어를 하신 다음에 저녁 여섯 시에 크루즈로 출발을 하는 겁니다. 다음 장소가 이제 구마모토로 가셔가지고 아침 일곱 시에 도착을 해서 또 아침 메뉴를 드시고 구마모토 투어를 하신 다음에 저녁 다섯 시에 또 크루즈가 출발을 하고요. 그래서 예, 바다에서 일 박을 한 다음에 다시 상하이에 돌아오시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뭐 지도 보셔야, 어, 아주 간단하잖아요, 이번에는요. 그러니까 여기 중국의 상하이, 여러분들 그 상하이라고 하면, 어, 이제 우리나라 패키지로 여행을 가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중국 투어 중에 제일 싼 여행, 제일 값이 싼 여-, 저렴한 여행이, 어, 상하이 서주 항주 삼십구만 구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비행기 표 값이 얼마일까요? 그건 뭐, 어, 여러분들에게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 상하이에 가면 항저우, 항주, 그죠? 상하이 항주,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 남경, 남경, 어, 남경 학살의 이제 현장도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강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강이 장강입니다. 장강. 예. 이 장강이 예, 엄청나게 길잖아요. 여기서 쭉 와가지고 이 내륙으로 한참 들어가는 게 이제 장강이죠. 음. 그래서 여기 그 장강 크루즈라는 것도 있어요. 이 강을 돌아서, 어, 다니는 그런, 그러니까 바다를 다니는 게 아니라, 음, 리버 크루즈죠. 리버 크루즈, 리버 크루즈가 있습니다. 상하이 자체만도 뭐 굉장히 이 관광지가 많으니까 이 상하이에서, 어, 자유 투어를 하면서 이제 저녁 때, 에, 시내에 나가서 상하이를 즐기시는 것도 굉장히 그 상하이 삼 박 사 일만 해도 뭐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상하이를 출발해서 바다를 지나서 코스가, 첫 번째 코스가 어디라고 그랬죠? 어, 여기 보시면 사세보, 사세보로 가신다고 그랬습니다.
이 여기가 사세보항인데요. 이 사세보는 제가 이제 가끔 가다가 말씀을 드리지만, 어, 사세보에 가시면 여기 크루즈가 지금 들어와 있죠. 네. 이거는 이제 코스타 크루즈고요. 어, 부두에서 이제 들어와 있는데, 사세보는 이 해군의 군사기지입니다. 해군의 군사기지. 예, 그래서 여기 사세보항에서 이제 이렇게 밴드들이 와서 이제 환영하는 <laughs> 어, 환영식도 막 하는 거죠. 막 빰빠라빰빰빰 하면서 막, 어, 분위기가 좀 나게 그런 환영을 해주고, 어, 대기하는 이제 관광버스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세보를 갔다가요. 근데 이제 지금 제가 그 사세보 페리부두를, 어, 검색을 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사진이 이 사세보다운 그런 게 이제 좀 없었어요. 네. 사세보다운 게 없었는데, 이 사세보 주변에서도, 어, 저희가 이제 비행기로 투어를 갔을 때는 여기 요트를 타고 나가는 이제 코스가 있습니다. 사세보 앞바다에, 사세보 앞바다에 이제 여기 오시바라는 데가 있는데, 어, 이쪽으로 나가서, 어, 요트를 타고 돌아오는 그런 코스도 되고요. 여러분들 사세보에 가시면 바로 옆에 하우스 덴보스가 있습니다. 여기 하우스 덴보스. 하우스 덴보스라고 하면 그 네덜란드 촌 유-, 호-, 그 휴양지잖아요. 하우스 덴보스 굉장히 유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도쿄에 디즈니랜드가 있고 오사카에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있다 그러면 후쿠오카에는 하우스 덴보스가 있다. 그럴 정도로 네, 아주 관광하기에 적당한 그런, 옛날에는 이제, 어, 네덜란드 촌이라는 이름으로 굉장히 유명했었는데요. 어, 하버, 그러니까 그 바닷가 바로 옆에다가 만든 유럽의 도시입니다. 네덜란드, 스페인, 포르투갈 같은 그런 분위기를, 어, 내고 있고요. 숙박시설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요. 가-, 가족, 어, 호텔도 있고요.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가족 호텔도 있고, 어, 특급 호텔도 있습니다. 또 맛있는 식사들이, 식당, 전용 식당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럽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어, 그런 스타일의 호텔들이 있고, 이 하우스텐보스 바로 앞에는, 어, 아나 제니쿠, 어, 일본에 있는 그 전일본 항공공수에서 만든 호텔도 지금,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리버 크루즈 조그만 배를 타고 가는 것도 괜찮고요. 특히 여기 유럽이다 보니까 튤립이, 예, 굉장히 많이 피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우스텐보스, 이게 이제 전체 전경이죠. 하우스텐보스의 전경. 사세보 바로 옆에 있는 나가사키 하우스텐보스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뭐 네덜란드다 보니까 이제 풍차의 마을이라서 풍차가 굉장히 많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풍차가. 풍차 마을이라고도 이름이 붙어 있어요. 네. 자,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게 이제 여기 사세보인데, 에, 하우스텐보스까지, 예, 내려가서 투어를 하실 수도 있어요. 기차 정거장, 기차가 있기 때문에, 에, 기차로 뭐 얼마 그렇게 걸리지 않는 그런 거리입니다. 에, 여기 사세보시를 한번 검색해 보려고 했는데, 음, 오늘은 뭐 이제 도시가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어, 조금 설명을, 어, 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어, 사세보의 그 군사, 어, 함대가 좀 있는 사진이 있나 해서, 어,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함대는 그 사진으로, 어, 나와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이 사세보 앞바다가 이런 그 섬들이 많은 앞바다예요. 예. 다도해죠, 뭐 다도해. 다도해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어, 사세보 전망대입니다. 여기 구주구시마라고 있어요. 구주구시마. 구주구, 구십구 심. 그러니까 섬이 그렇게 많다는 거겠죠. 어, 구주구시마.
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가시는 곳이, 어, 사세보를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구마모토죠. 여기 구마모토, 여기, 여기 사세보 갔다가 구마모토인데, 이 구마모토를 들어가려면요, 이 사세보에서 이 바다로 나와서 이렇게 항해를 해요. 어, 이쪽으로 이렇게 항해를 해서 이 구마모토까지 여기 있는 그 아마쿠사 섬을 지나서, 어, 구마모토까지 이제 구마모토 이제 포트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이제 항상 그 체크해 놓는 거는 구마모토의 포트, 포트를 검색해 놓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포트 주변만 보이고 있는데, 예, 요걸 좀 줄이고요. 어차피 구마모토 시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구마모토를 가면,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구마모토 성이죠. 여기, 예, 구마모토 성. 얼마 전에 이제 지진으로 해서, 어, 구마모토 성이 이 많이 좀 뭐 무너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옆에 그 보조대들이 돼 있는데, 예, 이 사진은 아마도, 어, 최근의 사진인 것 같습니다. 구마모토 성, 외성과 내성으로 돼 있고요. 우리가 잘 가 있는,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에, 동상이 있는 <laughs> 그런 곳입니다. 음, 지금 이렇게 보수 공사를 하고 있죠. 구마모토 성 옆에. 그 전번에 지진으로는 구마모토, 어, 성 내부에 들어가시면, 어, 이렇게 금장으로, 금박으로, 어, 그린 금화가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안에는 모형, 그 안에도 또, 어, 구마모토 성의 모형을 그 만들어 놨고요. 어, 일본에 있는 그 큰, 어, 건축 양식이 문으로 전부 다 이제 분리가 돼 있고, 문을 열면, 어, 아주 큰 건물이 되는, 큰 넓은 방이 되는 이제 그런 것이죠. 그 일본에서도 그림에는 지금 이런 보이시는 것 같이 그 십장생에 들어가는 소나무, 그 다음에 호랑이, 그런 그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이제 샤치라고 해가지고요. 어, 상상의 동물인데, 예, 물, 물을 다스리는 동물이기 때문에, 예, 일본에는 목조 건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화재를 제일 무서워하기 때문에, 예, 이 샤치 두 개가 이제 그 지붕에 배치를 해서 건물을 보호하는 그런 영험한, 어, 상상의 동물로 지금 돼 있는 게 바로 이 샤치입니다. 이제 구마모토는 시내에 그 전철이 지금 다니고 있어요. 이 구마모토 성을, 어, 바로 앞에 내려가면 여기 이제 길들이 있잖아요, 지금요. 여기에는, 어, 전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어, 시내에 그 전철이 다니고 있었는데요. 그 전철이 지금도, 어, 구마모토에서는 이렇게, 에, 시내를 횡단하고 있습니다. 구마모토 시내, 그러니까 뭐 나가사키에도 있고요. 어, 일본의 지방 도시에는, 어, 지금도, 어, 전철이, 에, 계속해서 운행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구에서부터 구마모토 시내까지는 한 버스로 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십 분 정도 들어가시면 바로 구마모토 시내로 가서 구마모토 시내 투어를 하시고, 그리고 다시 배로, 어, 돌아오실 수도 있습니다. 뭐 구마모토 시도 있지만 여기 우토, 우키시도 있고요. 그 야츠시로라는 그런 주변에, 에, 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구마모토라고 하면 웅본이라고 해서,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에, 백제의 본영이다. 백제, 백제 웅자에다가 본자를 써서, 어, 백제의 본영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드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상해, 사세보, 구마모토, 어, 이렇게, 에, 오박 육 일, 그러면서 오박 동안, 어, 최고 호텔에서 그 라이프, 크루즈 라이프를 즐기면서, 어, 매일같이 이십만 원 상당의 객실과 아침 식사와 저녁 식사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호텔에서 편안하게 즐기고, 저녁 시간에는 그 엔터테인먼트 뭐 쇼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칵테일 바, 디스코 이런 거를 전부 다 즐기면서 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제 여행은 하루 종일 막 돌아다니고 또 뭐 이동하고 막 이런 것보다도, 어, 편안하게 배에서 즐기는 그런, 어, 안정감을 갖고, 어, 배가 도착하면 내려서, 어, 그 도시의, 에, 풍물을, 음식을 즐긴다. 이게 바로, 어, 크루즈의 백미고 묘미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제 뭐 크루즈 많이 좀 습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며칠 동안 그 우리나라에서 가깝게 갈 수 있는 그 추천 크루즈, 어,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어, 그런 추천 크루즈 시리즈로 지금 세 번째까지 갔습니다. 예, 어, 주변에서 이제 가깝게, 어, 가까운 도시로 크루, 어, 비행기를 타고 가서, 어, 크루즈를 즐기고 돌아오는 그런 코스 시리즈로, 어, 계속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